전현직 장관의 혈투.
한동훈 장관 내 마음에 들면 검증 안 하고 내 마음에 안 들면 검증하는 거예요?
과거에 그러면 위원님께서 근무하셨던 민정수석실에서는 그럼 어떤 근거에서 사람들 명부를 전부 대놓고 나서 검증하셨습니까? 인사검증이라는 것은 대통령의 인사 권한을 보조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거기에 법적인 문제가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업무는 새로 생긴 업무가 아니라 과거에 민정수석실에서 계속 해오던 업무입니다. 제가 이 일을 하는 것이 잘못이라면 과거 정부에서 민정수석실에서 했던 인사검증 업무는 모두 위법입니다.
한동훈 장관으로 봤을 때는 완성이군요.
심판 전원일치 판정패. 첫 번째는 뭐냐면 태도 문제.
아,
<laughs> 태도가 좀 너무 흥분하지 않았습니까? 두 번째는 뭐냐면 논리가 딸렸다라는 거고.
예. 하하.
박범계 이제 전략은 간단합니다.
음,
그러니까 몰아치는 거예요. 당신이 바로 왕 중의 왕. 그다음 1인 지배 시대.
음, 예.
그다음에 윤석열의 측근.
이제는 감, 예.
그다음에 정권 실세. 정적 프레임을 걸어버린 겁니다. 지적할 자격이 안 되는 거야.
음, 아, 아,
얻어맞은 거죠. 아니면 지가 나와서 왜 이재명을 옹호를 해. 그 자리에서. <laughs> 대정부 질의를 하는 그 목적 취지랑은 전혀 별개의 것이거든요.
음, 예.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얻어맞을 수밖에 없는 거죠. 바보.
고민정 의원은 한동훈 장관을 그렇게 벼르고 벼르는 것 같더니 왜 대정부 질문을 안 한 뭐 이유가 있습니까?
이거 되나? 까미 되나? 그 사람 질문할 저기도 안 돼요. 능력도 안 되고 실력도 안 되고.
예. 아, 윤석열 정부의 첫 대정부 질문이 시작됐는데 전현직 장관의 혈투, 박한대전, 박한대첩. 자, 교수님 핵심 쟁점은 뭐였습니까?
몇 가지 쟁점이 있는데 크게 보면은 이제 인사정보관리단에 관한 게 있었고요.
예. 예.
또 하나가 이제 검찰총장이 없는데 인사를 한 거. 이 두 가지가 크게 보면 쟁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하. 예.
그런데 이게 이제 대정부 질의잖아요.
예.
그러면은 그 야당 측에서 들어갈 때는 자신들의 최종 목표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최소한 이것만큼 달성해야 된다라.
하하.
미니멈 있죠.
야당의 시간이니까.
거기까지를 한 다음에 그 다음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항상 이 사람들이 maximalist예요.
음.
그냥 항상 최고주의, 최대주의로 가거든요.
아.
그러다 보면 항상 이제 그 카운터를 맞아가지고 KO를 당하는, 네, KO를 당하는 그런 상태가 돼버렸는데 이번에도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막 던진 거네요. 네. 음.
그러니까 대정부 질의를 정말 꼼꼼하게 잘해서 상대를 갖다 너카웃 시키지 않아도 정말 꼼꼼하게 잘했다 그러면 괜찮네?
네. 예. 음.
잘했네? 이런 평가를 받아 승리거든요.
예.
그게 아니라 어떻게 해서든 간에 팍 해가지고 그 KO를 시키겠다고 막 덤벼드는 거예요. 근데 가드 다 풀고 덤벼드니까 바로 뭐가 막 들어와요.
하하. 예.
카운터가 날아오는 거죠.
어퍼컷. 어퍼컷에 맞섰네요.
네. 심판 전원일치 판정패.
예. 아.
이렇게 이 정도로 보면 적절할 것 같습니다.
그건 한동훈 장관으로 봤을 때는 완성이군요.
그리고 완승을 한 거죠.
예.
근데 TKO 승이나 아니면 KO 승은 아니고 제가 볼 때는 방어를 굉장히 잘했고 그래서 심판 전원일치 판정승을 받은 것 같고 민주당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예. 네.
이제 판정패한 것 같다.
아.
그리고
이게 뭐 인사청문회에 이어서 2연패네요.
그렇죠. 그 두 가지 이유를 지적을 했는데 제가 지적했던 거랑 똑같은 얘기를 반복을 하더라고요.
네.
민주당 사람들도.
음.
첫 번째는 뭐냐면 태도 문제. <laughs> 태도가 좀 너무 흥분하지 않았습니까?
아.
두 번째는 뭐냐면 논리가 딸렸다라는 거죠.
예. 하하.
그게 정확하게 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먼저 이제 쟁점들을 하나하나 한번 볼까요?
예.
인사정보관리단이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박범계 전 장관 같은 경우에 이제 의원이죠, 지금은.
음.
이분은 이제 뭘 얘기를 했냐면 정부 조직법에 법무부 장관이 인사한다는 얘기 없다.
어.
그러니까 법조항을 들고 이제 나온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위법이다. 근데 이게 이제 위법까지 가는데 논리적으로 좀 뭐랄까 비약이 좀 있거든요.
위법이다. 예. 한동훈 장관은 위임이다.
한동훈 장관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위임이다.
어. 뭐가 문제냐?
뭐가 문제냐라는 거죠.
어.
예컨대 원래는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인사혁신처에서 하게 되어 있는데 인사혁신처에서 그걸 갖다 누구한테 위임을 줘.
예. 민정수석실에.
민정수석한테 위임을 줬던 거고 그래서 했던 거고 똑같은 걸 갖다 인사혁신처에서 지금 우리한테 위임을 준 거고 그래서 하는 건데 뭐가 문제냐라는 거죠.
네. 어. 아.
그러니까 이게 사실 위법이 아니었던 거죠.
예.
그래서 한동훈 장관의 말대로면 이게 위법이라면 과거에 민정수석실에서 한 것도 위법이다라는 거죠.
다 위법이다.
예.
어.
그다음에 뭐 포괄 위임 금지 뭐 이런 얘기를 딱 하잖아요.
예.
이렇게 이제 또 공격을 했거든요.
음.
그랬더니 이제 한동훈 장관이 이제 뭐라고 받아쳤냐면은 아니 법무부의 고유 업무가 아니기 때문에 그게 아니지 뭐 그게 아니기 때문에 그게 위임받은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대법관이나 이런 사람들은 포함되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위임받은 만약에 이게 뭐지 법무부의 고유 법안이라면 고유 업무라면은 위임받을 이유가 없잖냐.
예. 음. 그렇죠.
그러니까 넌 당신 지금 하는 얘기는 하나만 한 얘기다.
아.
그다음에 이제 한 방 딱 더 때리는 게 바로 뭐냐면 나 법제처 유권해석 받았다라는 거예요.
예. 아.
법제처에서 위법이 아니라는데 당신이 무슨 얘기를 하느냐.
음.
그러니까 이제 그때부터 침묵을 하는 거죠. 막 흥분을 하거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한 방 더 때리는 게 이게 위법이라면 당신들이 했던 거 문정권 내내 위법을 했다는 얘기인데 그게 말이 되느냐.
예.
이렇게 된 거죠.
카운터 펀치를 맞아버렸네.
그냥 카운터 펀치를 맞아버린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이 또 그 얘기를 하잖아요. 또 하나 이제 실수를 했던 게 뭐냐면 정부조직법 32조를 얘기를 하면서 거기에 이제 인사 이런 게 없는데 그러니까 반복을 해요.
예. 음. 음.
같은 얘기를 반복을 하면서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뭐냐.
예.
그런 당신이 어떻게 대법관을 검증을 하고 헌법재판관을 검증을 하고 국무총리를 검증을 하고 비서실장을 검증을 하고 청와대 수석들을 검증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어. 예. 예. 예.
그래서 그걸 딱 듣고 저 대법관은 검증 안 하는데요.
<laughs>
하는 거야. 그랬더니 박범계가 아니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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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어떤 사람은 검증하고 어떤 사람은 검증하지 않고 당신 마음대로입니까?
어.
이게 사실 초점이 빗나가는 반론이거든요. 자기도 좀 당황을 한 것 같아요.
예. 당황을 했어요.
예. 그랬더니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대법관은 원래는 대법원장의 제청을 받아가지고 대통령이 임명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검증할 대상이 아니라는 거죠.
아. 이유가 없다. 예.
아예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예. 예.
이렇게 나와버린 거죠. 그러니까 거기서 한 방을 또 한 방 또 먹은 거죠.
아. 예.
그래서 박범계 이제 전략은 간단합니다.
음.
그러니까 몰아치는 거예요.
아.
당신이 바로 왕 중의 왕, 그다음 1인 지배 시대, 그다음에 윤석열의 측근, 그다음에 정권 실세.
음. 예. 이제는 감성 공격으로 들어갔네요.
네가 뭐 온 나라를 갖다가 온 나라를 다 좌지우지하는 거냐?
한동안이 아니라 오랫동안 한동훈이다.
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이게 결국은 뭐냐면은 네가 실제로 하고 있는 게 옛날에 민정수석실에서 하던 거고, 그냥 두 번째로 뭐냐면 법무부 장관이 하던 거고, 세 번째로 뭐냐면은 검찰총장 역할까지 지금 다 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무소불위의 권력에다 이렇게 정적 프레임을 걸어버린 거라는 겁니다.
예. 예. 아. 무소불위의 권력이다. 예.
그랬는데 이게 좀 뭐랄까 정치적 공격으로 여겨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허점이 많은 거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비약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런 논리에 막 좀 전에 얘기했듯이 이런 식의 비약을 해서 무리하게 상대한테 그런 프레임을 뒤집어 씌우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네. 예. 음.
그러다 보면 이제 비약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 그 비약들을 하나하나 치고 들어왔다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두 번째 쟁점도 마찬가지죠.
음.
왜 총장 없는데 네가 인사를 해?
검찰총장. 예.
검찰총장도 없는데 당장 검찰총장을 임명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예.
그랬더니 이제 뭐라고 받으시냐면 과거에도 전례가 있었다.
음. 어.
아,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 당신들이 임명하지 않았냐?
예.
그때 검찰총장 없었다.
음.
이렇게 얘기해 버리는 거예요.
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검찰총장을 패싱했다 그러는데 너희들은 검찰총장이 있는데도 패싱하지 않았냐?
예. 어.
당신이 그러지 않았냐? <laughs> 우린 지가 없어서 그러는 거고.
아. 아.
그다음 또 하나는 뭐냐면은 당신은 그 뭐 만나가지고 뭐 검찰총장 만나가지고 1시간 반 동안 뭐 타임한 거? 어? 그 다음에 그 얘기 들어준 거? 그 정도지만은 나는 그 담당자들 만나가지고 10여 차례에 걸쳐가지고 협의를 했다.
예예. 10여 차례.
뭐가 문제냐? 이렇게 나가버리는 겁니다.
그 지금 박 장관은 박범계 장관은 피멍이 들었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상 그건 지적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예.
아니면 그럴 경우에는 일단 검찰총장부터 임명을 한 다음에 그 검찰총장이 제청을 하거나 올리고 이렇게 하면 그 동의하에 합의하에 임명을 하는 게 맞는 순서인데 왜 그렇게 급하게 하느냐.
그렇죠. 예. 예. 음.
그 바탕에는 물론 정치적 이유가 깔려 있습니다. 왜냐하면 두 달 후면은 이제 검수완박법이 시행에 들어가기 전에 들어가잖아요.
음. 하하.
그러니까 그 전에 빨리 수사팀들 임명을 해가지고 뭐 하는 거예요.
예.
수사를 그 전에 끝나겠다는 의지가 있는 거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서두르는 거예요.
예.
그랬는데 문제는 뭐냐, 그걸 지적을 할 만한데 문제는 뭐냐면 지적할 자격이 안 되는 거야.
음. 아.
당신 추미애하고 박범계 당신들이 한 게 뭐였느냐. 바로 검찰총장 패싱하고 법무부 장관이 쉽게 말하면 개별 사건 지휘까지 했단 말이에요.
아하. 예. 수사 지휘권까지 발동이 됐죠.
그렇죠. 수사 지휘권까지 발동하고.
예.
거기서 또 세 번째 쟁점이 나오는 거잖아요.
아.
이재명, 검찰, 경찰.
야.
경찰에서 130군데 압수수색했는데 이게 말이 되느냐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것도 좀 황당한 게 뭐냐면 그건 경찰에서 압수수색한 거거든요.
예예. 음.
검찰이 아니란 말이에요.
아.
검찰도 아닌데.
검찰도 아니고 그다음에 뭐냐면은 130번 압수수색이 이루어졌다라고 한다면 압수수색이라는 게 그냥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경찰 마음대로.
그렇죠. 법원에서.
법원에서 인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어.
그러니까 법원에서 딱 보고 소명이 됐다 그래서 인정을 해가지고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해줬기 때문에 나간 건데 그럼 따지려면 법원에 대해서 따지든지 따지려면 경찰에 따지든지 아니면 뭡니까?
예. 대법원장은 김명수인데. 예.
법원에 따지든지 해야 될 텐데 번지수를 잘못 잡아가지고 당신한테 막 따지는 거예요.
예.
그러다 나중에 할 말 없으니까 뭐라면 결국은 최종 수사지휘권은 검찰이 쥐고 있어서 내가 하는 말이다 라고 얘기하니까 한 방 더 때린다.
더군다나 예. 아. 예.
더 때리죠. 뭐라 그러냐면 나는 검찰 뭐죠? 검찰총장도 원래는 수사지휘 못하게 되어 있는데 개별 사건은 수사지휘권 발동해줘 당신들이 하지 않았냐.
예. 예. 아.
나는 안 한다.
나는 안 한다.
딱 얘기를 해버리는.
아.
나는 뭐 법무부 장관이지만 그런 식의 수사지휘권 발동 같은 거 하지 않겠다.
예.
그리고 할 때도 아니고 이러니까 사실은 얻어맞은 거죠.
음. 예. 아.
이거는 불필요한 질문이거든요.
예.
아니면 지가 나와서 왜 이재명을 옹호를 해, 그 자리에서. <laughs> 이거는 경찰이고, 자기들 따르면 검찰이 무소불위라서 그 수사권을 누구한테 준 거예요?
음. 예.
경찰한테 준 거 아니에요? 그걸 누가 준 거예요?
음.
자기들이 다 준 거잖아요.
예.
그래서 경찰이 수사하는데 뭐가 불만이야.
아.
근데 결국은 나중에 경찰 수사도 한번 검찰이 보겠다, 볼 것이다.
예.
그래서 당신 책임이다. 뭐 이렇게 몰아붙이니까 비약도 몇 단계 비약을 거친 거잖아요.
음. 아.
경찰이 수사하는데 마치 검찰이 한 것처럼.
예예.
그다음에 압수수색 영장의 적절성은 누가 판단하는 거야? 법원이 판단하는데 그거고.
음.
그다음에 그 자리에서 왜 그 얘기를 왜 해? 이재명 구하기를.
아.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한편으로는 뭡니까?
안 됩니다.
한동훈을 갖다가 권력의 실세, 숨은 실세로 몰아가려고 이런 프레임 장난이 있겠고, 실제로 이 사람들이 바로 뭐냐면 뭐 해야 되냐면은 사안에 집중을 해야 되거든요.
예. 예. 왕 중의 왕. 예. 예.
대정부 질의에 집중을 해서 그 짚을 만한 게 있잖아요. 사실상 이거 있지 않습니까?
예예.
인사?
네.
그것도 약간 법하고 조금 안 맞는 부분은 분명히 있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을 좀 지적을 하고, 그다음에 검찰총장 없이 막 그냥 임명하는 거 문제잖아요.
음.
그 정도 지적을 해서 그게 문제 유감스럽다라는 표현만, 그런 반응만 끌어내면 이기는 건데 맥시멈으로 딱 쳐버린 거예요.
네. 음. 예. 아.
그래서 무조건 너는 나쁜 놈이다. 두 번째, 이재명 왜 잡냐.
예. 음.
이 두 가지 목적은 사실 대정부 질의에 대정부 질의를 하는 그 목적 취지랑은 전혀 별개의 것이거든요.
예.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얻어맞을 수밖에 없는 거죠. 바보.
음. 박범계 의원은 상당히 흥분했거든. 이거 어? 또 막 20초간 레이저빔 째려보기를 했다.
예.
근데 또 무려 한동훈 장관을 다섯 여섯 차례 불러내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게 기억이 되는데 한동훈 장관이 흥분을 안 합니다.
흥분할 이유가 없죠.
예.
논리적으로 이게 사실 논리적으로 이길 수 있는 싸움이 아니에요.
아.
공격을 하려면 실탄이 있어야 되는데 실탄이 너무 부실한 거예요. 이게 다 불발탄들이거든요.
예, 예. 예.
이걸 다 가지고 쏴대니까 자꾸 욕망이 실현이 안 된 거야.
예, 예.
<laughs> 실현이 안 되니까 자꾸 불러내서 자꾸 실패하고 자꾸 불러내서 그 자동인형처럼 반복적으로 같은 행동을 반복하는 거거든요.
오토마톤. 예.
그러니까 오토마톤 현상이고 이게 안 되니까 자꾸 버럭버럭 화를 낼 수밖에 없는 거죠.
어. 예.
그게 이제 근데 딱 보면 아주 매너도 안 좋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예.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야당 의원인데 현직 장관을 거의 한 20초 가량 째려봐요.
그러니까요. 그게 뭡니까?
예.
그 두 번째 라운드가 이제 기대가 되는 겁니다.
예, 예.
뭐냐면 그 처럼회 애들.
아.
민주당에서 이 바보들을 갖다 몽땅 다 법사에다 딱 표준을 시킨 거 아니에요. 그 강성들.
예. 김남국, 김용민.
김남국, 김용민부터 누구야, 김의겸부터 또 누가.
예.
어쨌든 근데 이런 애들, 아휴, 이거 완전히, 그러니까
예. 고민정하고 한번 붙어야 되지 않을까요?
고민정도 더 사고 쳤잖아요, 요번에.
아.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호가호위를 한다.
누구에게요?
윤석열이 호가호위를 한대. 그러니까 호가호위란 말을 이해를 못한 거야.
윤석열 대통령이 호가호위를 한다고요?
예, 호가호위를 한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사실 윤석열 대통령이 있으면 그 앞에 있는 사람들이 호가호위를 하는 거잖아요.
예. 예.
호가호위의 뜻이 뭡니까?
아.
여우가 뒤에 호랑이를 내세워서 자기가 호랑이 행세를 한다는 뜻이잖아요.
예.
근데 그 말뜻을 모른 거야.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당신이 호가호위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laughs> 그러니까 낱말 뜻도 몰랐다는 얘기거든요.
아.
이런 사람이 여당의 지난 집권 여당의 대변인 노릇을 하고 있었다는 게 좀 한심한데.
예. 예. 아니 근데 고민정 의원은 한동훈 장관을 그렇게 벼르고 벼르는 것 같더니 왜 대정부 질문을 안 한 뭐 이유가 있습니까?
아이고, 그 되나? 까미 되나? 그 사람 질문할 저기도 안 돼요. 그리고 능력도 안 되고 실력도 안 되고.
예.
음.